안녕하세요. 골든코인의 GD입니다. 모든 수익금의 1%는 반려견을 위해 사용됩니다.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우리 리플 XRP 지배력이 8개월치 최고치로 지금 달성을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 최고치 상승한 이후에 다음 움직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그 움직임은, 그 힌트의 번호는 82%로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으면 GD 영상 계속 들어가 보겠습니다. 최근 XRP의 소송과 임박해 있는 이 시점에서 비트 폭락이 나오고 있고요. 이더 역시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의 대표적인 지금 핵심은 바로 SEC 게리 겐슬러의 코인베이스 때리기 그리고 바이낸스 때리기로 지금 시장이 매우 좋지 않고 있습니다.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많은 홀더분들께서 지금 암호화폐 투자 자체를 완벽하게 이탈해 나가는 현상까지 지금 보이고 있는 상황이면서, 자, 이러한 시점에서 우리가 XRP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아주 근본적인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지금 뉴스 매우 안 좋은 건 다 사실이에요. 하지만 과연 그러면 이 차트 중심의 이 숫자들은 과연 그것을 나타내고 있는지 데이터를 바라보면서 지금의 이 상황을 슬기롭게 지나가 보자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 XRP 지배력, 여기서 말하는 지배력은 dominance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마 dominance라고 하면 더 쉬우실 것 같아요. dominance가 8개월 내 최고치로 지금 상승을 해 놓은 상황이고요. 이것은 약 82%의 상승을 말하는 거고요. 자, 가격은 얼마까지 도달할 수 있는 논리가 나오면 바로 0.89달러까지 지금 오를 것으로 판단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 이야기를 계속 진행해 볼 거고요. 차트, dominance 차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market cap XRP dominance 지금 2년 동안의 지금 가격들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이 녹색 부분이 dominance이고요. 이것으로 인해 가격 상승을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 dominance가 높아졌다는 것은 이 XRP 자체의 가격 지배력을 하고 있었는데 보세요. 이 2년 동안 계속해서 트렌드 라인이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죠. dominance의 지배력이 좀 많이 내려가고 있다는 거예요. 지배력 자체가요. 급등했었고 하락하고 급등했었고 하락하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지금 지배력이 매우 매우 낮아져 있는 상황인데 최근에 한번 확대를 한번 볼까요? 최근에 어느 정도 반등 다져지고 나서 강하게 지금 dominance 자체가 상승을 하고 있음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XRP 자체의 Bullish, 즉 불장을 지금 확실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라인이 지금 어느 정도 잡혔다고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것은요, 지금 과거 2022년 10월 이후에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았던 지배력이에요. 이 밑으로 계속 내려와 있었던 dominance였거든요. 하지만 이것을 5.5년 정도의 지금 이후에 계속해서 지금 내려와 있었던 것들을 강하게 치고 올려주고 있다면, 즉 불장으로 지금 들어가려고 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dominance를 보면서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것은, 아, 드디어 이제는 하락할 자리보다는 상승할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구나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즉 그 가격 상승은요, 0.89달러, 하나로 약간 계산을 좀 해보면요, 약 1,000원 정도의 가격, 그러니까 지금보다 약 2배 이상의 상승 여력이 지금 있을 것으로 현재는 판단이 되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 지금은 굉장히 중요한 지금 구간인데, 자, 이렇게 삼각 수렴 차트에 지금 나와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자, 이렇게 삼각 수렴에 나와 있는 상황이라고 그러면 이것을 뚫고 안착하고 날아간다면 새로운 채널이 어떤 형성이 되겠지만, 이런 식으로요. 하지만 이것을 부딪혀서 내려온다 그러면은요, 자, 이렇게 여기에 지금 부딪히면서 이 꼭지점에 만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꼭지점을 만나서 상승을 할지 하락을 할지에 대한 결정을 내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점이 대략적으로 제가 판단하기에는 9월 정도에 지금 여기 모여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왜? 이때 브래딘 갈링하우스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 시점에 우리가 결론을 완벽하게 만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 이 차트상으로 봤을 때도 이 가격대, 그쵸? 지금 이 가격대에 0.44달러 정도의 수렴을 한 이후에 바로 반등이 나올 수 있고요. 이거는 마지막 마지노선이고요. 하지만 그 전에 이걸 뚫고 안착을 한다 그러면 여기선 추가적으로 바로 그냥 이렇게 한 번에 날아갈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고요. 이 시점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6월 13일과 6월 14일 기준으로 진행이 될 것입니다. 이 내용은요, 이 13일과 14일에 정확하게 일어나는 내용들은요, 여기서는 청문회가 일어날 것으로 판단되고 있고요. 이 14일은 너무나 중요한 일이죠. 그쵸? 너무나 중요한 얘기고 이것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있는 방에서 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에서는 따로 말씀드리진 않을게요. 이게 궁금하시면요, 제 상단에 개인 전화번호 오픈이 되어 있죠. 예, 그 번호로 GD 또는 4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왜 14일 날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 내용, 그리고 언제쯤 정확하게 타이밍이 나오는지까지도 여러분들 안내를 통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차트 계속 들어가 볼 거예요. 그 전에 광고 잠깐만 좀 하겠습니다. 광고 원치 않으신 분들은 바로 스킵해서 본격적인 차트 분석 한번 들어가는 걸로 영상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것은 다른 건 아닙니다. 비트겟이고요. 지금 비트겟에서 보신 바와 같이 지금 큰 자금을 지금 여러분들께 이벤트 형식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총 자금의 토탈 자금 규모는요, 약 800만 원의 한화를 지금 지원해주고 있고요. 이것은 쉽게 말씀드릴까요? 거의 그냥 약간의 절차만 밟으면 바로 받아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이벤트입니다. 물론 이 이벤트 안에서 보시면 뭐 50만 USD 보너스로 받을 수 있는 것들은 또 다른 절차가 좀 있기 때문에 이 절차는 한 번 정도는 봐주셔야 되는데, 지금 위에 상단에 보이시는 이 보이죠? 뭐 100 USDT, 1000, 5000 USD 이것은요 그냥 정말 간단한 절차만 바로 너무나 쉽거든요. 약 5분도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해주시면 바로 800만 원 정도의 한화를 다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GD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DD 개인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개인 전화번호 GD 또는 4번이라고 보내주시면요, 이 절차 여러분들께 아주 쉽게 바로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5분도 안 걸립니다. 자, 그리고 하나 부탁은 좀 드릴게요. 여기서 받으신 금액이 좀 생기신다고 하면 우리 반려견들을 위해서 1%만 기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반려견들을 위한 좋은 일도 좀 해주시고요. 또 800만 원이라는 금액을 또 GD가 함께 도와드리면서 바로 가져가시기는 일석이조의 그런 이벤트 여러분들께 광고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차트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계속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러 가지 패턴들이 좀 있지만 RSI 지표도 우리가 좀 같이 함께 좀 보고 있죠. 참고로 RSI 지표 현재 지금 상황이 굉장히 지금 과열되어 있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과열되어 있다는 것은 한번 식혀주는 패턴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 패턴이 그대로 지금 식혀주고 있는 패턴이 나오고 있죠. 이 패턴 때문에라도 지금 RSI 지수를 보더라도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가는 것보다는 일단은 내려가는 것, 여기 내려가면은 한번 냄비를 식어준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치고 이런 식으로 올라갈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현재는 지금 지켜주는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거고요. 자, 제가 지금 여기 한번 좀 보여드릴까요? 여기 조금 올려볼까? 이렇게. 자, 이 화면을 봤을 때는요, 3월 21일과 5월 16일 타점을 우리가 좀 판단을 해봐야 돼요. 왜냐면 3월 21일 기준으로 해서 강력한 상승 한번 나오면서 큰 수익 안겨드렸고요. 자, 5월 16일에도 역시 강력한 상승 타점 나오면서 큰 수익을 가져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이 타점에서 혹시나 이 타점에 내가 누군가가 아니면 GD가 문자라도 좀 남겨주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타점 공유했죠. 자, 보세요. 3월 21일 그 전날인 3월 20날 월요일 날 제 개인 전화번호로 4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그대로 피드백을 드렸습니다. 자, DD의 실시간 매수 신호, 종목명, 매수가격, 비중, 보유기간, 매수 이유까지 이렇게 하나하나, 그리고 오늘도 큰 수익 내세요 라고 친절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타점 잡아가면서 큰 수익까지 가져가셨다는 거예요. 자, 5월 16일도 마찬가지입니다. 5월 16일 화요일날 정확하게 타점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4번이라고 남겨주셨 분에게 종목명, 매수가격, 비중 이렇게 큰 수익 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타점을 잡아가면서 큰 수익을 가져가셨고요. 여기에 또 하나 제가 좀 부탁을 드렸죠. 수익의 몇 퍼센트 많이 아닙니다. 1% 정도만 우리 반려견들을 위해서 좀 사용을 부탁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자, 좋은 일도 함께 하시면서 수익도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로 매매 타이밍 나오면요, 무료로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왜? 여러분들의 수익도 너무나 중요하고요. 그리고 또 우리들의 반려견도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함께 하실 분들은요, 제 상단에 개인 전화번호 오픈해 놓았습니다. 그 상단에 개인 전화번호로요, GD 또는 숫자 4번이라고 남겨주시면 바로 타점 무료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GD였고요. 좋은 한 주 시작되십시오. 감사합니다.